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5월 29일 서울 서대문구 신촌에서 사전투표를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자들은 이재명 후보에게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가 제기한 이른바 젓가락 발언 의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후보는 이 엄중한 시기에 내란 극복과 국가 운명에 대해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는 선거가 되길 바란다 고 말했습니다. 이날 기자들이 이재명 후보에게 질문을 한 내용을 풀었으면 다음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즉, 이준석 후보가 이재명 후보 아들인 이동호 씨가 한 젓가락 발언을 인용해서 의혹을 제기했다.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의 입장을 밝혀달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후보가 그 젓가락 발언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거나 나의 입장은 이렇다 는 식의 대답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느닷없이 이 엄중한 시기에 내란 극복과 국가 운명에 대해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는 선거가 되길 바란다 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것은 기자들이 질문한 젓가락 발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나 입장은 밝히지 않는 채 질문 내용과 상관없는 대답을 한 셈입니다. 이런 식의 대답은 전형적인 동문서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문서답은 기자들로부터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받은 사람이 질문 주제와 상관없는 엉뚱한 내용의 대답을 함으로써 그 자리를 모면하려고 할 때 흔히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참고로 이날 기자들과 이재명 후보 사이의 오간 질의응답을 대담 형태로 풀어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이번에 이준석 후보가 제기한 젓가락 발언은 원래 이재명 후보의 아들인 이동호 씨가 한 말이다. 그렇다면 원래 젓가락 발언을 한 이동호 씨의 아버지로서 또 대선 후보로서 이재명 후보가 국민들께 뭐라고 할 말이 있지 않겠는가? 그걸 말해달라. 이 엄중한 시기에 내란 극복과 국가 운명에 대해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는 선거가 되길 바란다. 그게 다인가? 그건 우리가 이재명 후보에게 한 질문의 취지에 부합하는 대답이 아닌 것 같다. 우리가 듣기를 바라는 것은 이준석 후보가 제기한 젓가락 발언에 대한 이재명 후보의 입장이다. 이재명 후보의 입장을 말해달라.
이런 식의 질의응답을 나눈 데 이어서 이재명 후보는 투표는 대한민국 주권자들이 주권을 행사하는 확실한 수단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총알보다 투표가 강하다는 말이 있다. 내란 사태도 투표 참여로 비로소 이겨낼 수 있다. 고 했습니다. 이날 기자들과 이재명 후보 사이에 오고 간 질문과 답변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이날 기자들은 젓가락 발언에 대한 이재명 후보의 입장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젓가락 발언에 대한 자신의 입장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이번 선거가 내란 극복과 국가 운명에 대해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하는 선거가 되길 바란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결과 기자들은 질문에 대한 이재명 후보의 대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자신의 아들이 연루된 젓가락 발언에 대한 대답을 피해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민주당 당대표로 있을 때도 기자들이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하면 대답을 아예 하지 않거나 질문 내용과 전혀 다른 내용의 대답을 하곤 했습니다. 이날의 질의응답도 이런 이재명식 질의응답이 전형이었다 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로부터 무언가 속 시원한 대답을 기대했던 기자들로서는 아무래도 맥이 빠지는 일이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